여러분, 지금 롬바드코인이 하락을 했다 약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자리 엄청난 폭등 시그널이 나와주었습니다. 9월 18일 금리 인하로 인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롬바드코인. 그렇지만 지금 상승분 모두 되돌림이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재단이 급하게 중대한 결정을 내렸는데요. 이 재단의 일정으로 인해 큰 변동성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늘은 롬바드코인 홀더분들이라면 꼭 알고 있어야 할 정보와 일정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롬바드코인이 현재 계속 하락을 하며 1390원까지 하락을 했던 가격 약반등을 시도하여 1400원 부근에서 숨을 고르고 있는 상태인데요. 현재 차트를 보시면 제가 롬바드코인의 이번 달 고점들을 연결해 채널을 한 개 만들고 있는데요. 현재 차트를 보시면 지금 가격 채널을 타고 흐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상단선을 터치하고 내려오며 1390원에서 두 번의 지지 테스트를 진행하는 중입니다. 그렇지만 전 여기서 더 이상 롬바드코인이 하락을 하지 않고 상승할 것이다 예상하고 있는 추가적인 소스가 한 개 나왔는데요. 제가 입수한 뉴스의 정보를 보시면 이 기사는 롬바드가 한국 비트코인 금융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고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롬바드의 시장 점유율 확대와 관련된 중요한 뉴스로 비트코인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롬바드코인이 아래 하단선까지 뚫고 엄청난 하락을 보여줬을 때 대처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1470원이 무너지고 1460원대로 재진입을 하면 추격 매수를 멈추고 1444원대만 소량 테스트 매수로 접근하겠습니다. 이 구간은 4시간봉 박스 하단과 지지라인이 겹치게 됩니다. 반등이 1470원 회복으로 이어진다면 1488원에서 절반 정리로 리스크를 줄이겠습니다. 1440원을 종가로 이탈하게 되면 손절로 대응하겠습니다. 지금의 상승 추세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는 1500원 부근까지 돌아가줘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진입해 계신 홀더분들 정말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롬바드코인 재단에서 이 상황을 뒤집을 만한 엄청난 호재까지 겹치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재단 측이 보유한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하겠다는 일정을 입수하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이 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재단 문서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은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링크를 문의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껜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대신 여러분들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것이죠. 그걸 저희는 lock-up이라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가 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면 해제 직전 한번 시세를 위로 올려놓습니다. 이때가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타이밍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소각이란 개념은 무엇이냐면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걸 바로 소각이라 부릅니다. 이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아주 간단한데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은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시장 참여자들 심리에 따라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을 일부 직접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 인위적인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건데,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럼 문제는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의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런 정보들이 있어야 우리가 그 일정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롬바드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재단에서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들을 마스킹 처리해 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저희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똑같이 lock-up이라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남겨놓았으니 유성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해야 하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는 자리 그냥 감으로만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 여러 번 봤었는데요. 사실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저 유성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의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기에 많은 분들은 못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것을 딱 20명 정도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가 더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의 작전판입니다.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기는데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좋은 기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히든이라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며 찔끔거리고 터져버렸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립니다. 이게 신식낭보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유성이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